합니다. 축복합니다. 말씀의 제목을 읽어봅시다. 시작. 위하여 곡하는 자, 위해서 우는 자, 누구를 위하여? 백성들을 위하여, 이 나라를 위하여 우는 자. 예. 이 백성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이 백성들을 위하여 눈물을 흘릴 자들이 필요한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많은 영혼들 위하여, 다른 영혼들 위하여, 백성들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은 자기를 위해서도 똑바로 기도하지 못하죠. 자기 생명을 똑바로 살리기 위해서 믿음으로 살지도 못하고 바른 결단들을 하게 해달라고 하나님 기도도 못하는데 어떻게 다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겠느냐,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 마음을 알고 하나님 말씀을 알면요, 자기를 바로 세우는 것도 물론 당연히 하겠지만 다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를 해보고 가시고, 갑자기 교회가 왜 이리 썰렁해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기도를 해보고 가시고 하나님의 믿음으로 사시길 소망합니다. 예레미야 9장 1절에 어찌하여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될고 했습니다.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다른 것이 필요 없고 물밖에 없다. 그래서 슬픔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 내 눈은 눈물이 될고 내 머릿속에 물이 가득하니까 내 눈에 계속 뭐가 흐른다? 눈물이 흐른다. 내 백성을 보니까 이 민족의 이 타락함으로 하나님 징벌하신 걸 보니까 너무 마음이 아프고, 그래서 내 눈에 계속 뭐가 쏟아지냐? 눈물이 쏟아진다. 이 예레미야의 기도죠. 예레미야가 지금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이 백성들을 보니까 너무 안타깝고 한탄스러워서 눈물이 끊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될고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했습니다. 자, 우리는 이 백성들을 위해서 뭘 해야 되느냐? 눈물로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가정을 바르게 세우기 원합니까? 눈물로 기도하십시오. 영혼을 살리기 원하십니까? 눈물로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자신들을 믿음으로 세우기 원합니까? 눈물로 기도하십시오. 자기를 세울 마음도 없고 다른 영혼을 살릴 마음도 없고, 그럼 여기 왜 와 있습니까? 우리가 말씀을 들었다면, 하나님을 안다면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될 줄 믿습니다. 9장 2절에 어찌하여 내가 광야에서 나그네가 머무를 곳을 얻는다면 내 백성을 떠나가리니 그들은 다 간음한 자요 반역한 자의 무리가 됨이로다. 자, 요걸 이제 이렇게 번역을 새 번역을 이렇게 했는데 원래 뜻은 나는 차라리 내가 버림받고 광야에 내가 방황하는 자가 되어도 어떻게 하길 원한다? 이 백성은 살아나기 원한다. 나는 그래서 눈물을 흘리고 나는 버림받고 나는 비천하게 되고 내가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더라도 나는 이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 백성을 살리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기도자의 마음, 영혼을 사랑하고 생명을 사랑하고 내가 오히려 희생하고 죽어도 다른 영혼을 살리고자 하는 그런 믿음의 자세를 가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백성을 위하여 우는 자의 이 첫 번째 모습은 희생하는 것이다. 뭐 하는 것이다? 희생하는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기도만 열심히 하면 된다. 물론 기도도 희생입니다. 기도도 희생의 한 부분이죠. 자기 시간을 내서 자기 힘을 다해서 기도하는 게 희생입니다. 그래서 노력과 수고가 있어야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할 수가 있죠. 그런데 영적으로 더 보면 다른 영혼들을 위해서 내 삶을 희생하고자 하고 헌신하고자 하는 모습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신약 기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가르치는 자와 좋은 것을 함께하라. 왜 좋은 것을 같이 함께하라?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죄를 위하여 기도할 때에 자기가 죄가 없는데도 자신이 죄인인 것처럼 기도한다. 자기가 죽을 죄인인 것처럼 기도한다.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요. 죽을 죄인인 것처럼, 내가 정말 죽을 자인 것처럼 기도해요. 근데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그래 기도하지 않습니까? 돌이키지 않습니다. 정신을 차리지 않고 회개하지 않습니다. 계속 날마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계속 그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죠. 근데 아는 사람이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에 누가 기도하겠습니까? 아, 우리 엄마가 기도해야 되지. 우리 아빠가 기도해야 되지. 아니요. 기도해야 되는 줄 아는 내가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중보자의 모습 가운데 가장 중요한 건 뭐가 필요하다? 희생이 필요하다. 희생이. 하나님 앞에 희생하는 마음으로 다른 영혼들을 기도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안 하려고 하는데 참 안타까운, 우리 사모 자랑하는 거 아닌데 우리 성도들 위해서 금식을 하고 몇 달씩 굶어가면서 기도를 하는데 우리 성도들은 까딱하지 않더라고요. 하나도 안 변하는 거예요. 결단도 안 하고요. 믿음으로 내가 결단하기 위해서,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마음 전혀 없어요. 아, 그럼 뭐 사모님 원래 금식하시는 거니까 금식하세요. 잘하네요.
참 안타깝죠. 노인으로부터 어린애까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어떻게 그렇게 영혼을 살리고자 하는 마음이 없고 정신을 차리고 깨어날 마음이 없고 다른 생명들을 위해서 희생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고, 여러분 많이도 안 바란다니까요. 하나님 말씀을 들었잖아요. 하나님 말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알잖아요. 그럼 희생할 각오를 하면 되는데 뭘 하지 않느냐? 자기 걸 굽히는 게 싫은 거예요. 자기 거를. 자기 거를 버리는 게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기도가 돼요? 그래서 하나님 이렇게 해주십시오 하는데 이건 안 버리겠다고 붙잡고 있는데, 하나님 더 좋은 걸 주시려고 해도 자기가 좋아하는 걸 놓지를 않는데 어떻게 거기에 지어줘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 자기 것을 내려놓고 희생하는 모습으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6절에 보시면 내 처소는 궤휼 가운데 있도다. 그들은 궤휼로 속이는 일로 말미암아 나를 알기를 싫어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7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딸 백성을 어떻게 처치할고 그들을 녹이고 연단하리라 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기 원하신다? 녹이고 연단하기 원하신다. 그 녹이고 연단한다는 건 새롭게 만든다 이 말이에요. 새롭게 만든다. 근데 이것은 여기 예레미야서에 새롭게 만든다 할 때 이건 좋은 의미가 아니에요. 새롭게 만들면 처음에 모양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버리겠다 이 말이에요. 버리겠다고. 너희들 필요 없다. 내가 새로 만들겠다. 이렇게 하는 것과 비슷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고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듣고 들을 만한 귀가 있을 때 지금 말씀이 들려지고 깨달아지고, 아, 내가 이러한 것이 문제가 있구나. 내가 이러한 부분에 고치지 못하는 것이 있구나. 그 하나님 말씀이 나를 이렇게 찌르는구나. 그렇게 할 때 빨리 돌이켜야 되죠. 빨리 돌이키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새롭게 하심을 입는 거예요. 그런데 고집을 피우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 아예 새롭게 해버린다는 거예요. 너를 버리고 다른 사람을 세우겠다는 거죠. 그냥 우리말로 하면 너 필요 없다. 내가 다른 것들로 세우겠다. 다른 이방 나라를 부르겠다. 그게 하나님 말씀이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말씀은 우리가 새롭게 하자 했습니다. 처음에 희생이 필요하고 두 번째는 새롭게 함이 필요하다는 거죠. 근데 내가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빨리 돌이키면 그게 뭡니까? 그거는 회개요. 그 새로움은 회개요. 우리를 새롭게 해서 나를 쳐서 복종케 하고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 거죠. 그런데 회개하지 않으면 뭐요? 하나님 버리시고 다른 사람을 세우는 거예요. 다른 것들로 변화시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기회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버리지 않고 새롭게 하고 싶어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깨닫습니다. 누구나 다 깨닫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듣는다고 누구나 다 깨닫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깨닫는 게 참 큰 은혜입니다. 근데 문제는 뭡니까? 깨닫는데 왜 돌이키지 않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 한국 사람들이 참 근성이 좋아요. 참 대단한 끈기와 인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끈기와 인내력을 뭘 하느냐? 변화하지 않습니다. 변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기를 쳐서 복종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안에 붙어 있으려고 하고 자기를 쳐서 복종하는 데 끈기가 있어야 되는데 자기를 꺾지 않는 데 끈기가 있는 거예요. 항상 동일해요. 항상 그대로죠. 어제나 오늘은 영원토록 동일해요. 어떻게 동일하냐? 새 심줄같이 굵어서 끈질기게 변화하지 아니하고 자기 살고 싶은 멋대로 살아가는 그 습관이 여전히 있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찾습니다. 우리에게 부르십니다. 이 백성을 위하여 곡할 자, 이 백성을 위하여 희생할 자, 이 백성을 새롭게 할 자. 그건 누가 먼저 새로워져야 되냐? 내가 새로워지지 않으면 이 백성을 새롭게 할 수도 없고, 연초에 기관들을 맡기면 올해 내가 새롭게 이 기관들을 정말 부흥시켜 보겠다. 이 아이들을 정말 새롭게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하는데 내가 헌신을 다하겠다. 근데 어떻게 돼요? 내가 희생하지 않는데, 참 각오들은 늘 새롭게 하죠. 근데 내가 희생하지 않는데, 내가 내 삶을 내어드리지 않는데, 내가 이 영혼들을 위해서 내 삶을 헌신하지 않는데 어떻게 영혼들이 돌아오냐. 지금 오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어떻게 하고 그들을 녹여 연단하리라. 우리를 녹여서 연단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 앞에 빨리 자백하고 하나님 우리를 연단해 주십시오. 우리를 고쳐주십시오. 우리를 새롭게 해 주십시오. 나를 고쳐주십시오. 나를 바꿔주십시오. 그런 각오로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고집을 피우지 말고, 뭘 피우지 말고? 옆에서 한번 봅시다. 고집을 내려놓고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새롭게 함을 얻읍시다.
좀 새롭게 돼요, 새롭게. 누가 원하시는? 하나님 원하시는. 그 하나님 원하시는 사람들로 새롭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10절에 보시면 내가 산들을 위하여 곡하며 부르짖으며 광야 목장을 위하여 슬퍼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불에 탔으므로 지나는 자가 없으며 거기서 가축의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며 공중의 새도 짐승도 다 도망하여 없어졌음이라. 11절에 내가 예루살렘을 무더기로 만들며 성냥이 굴이 되게 하겠고 유다의 성읍들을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했는데 이것은 예언이죠. 예, 그렇게 할 것이다 하는 거죠. 근데 이렇게 하시기 전에 어떻게 하라고요? 빨리 돌이키라는 거죠. 12절에 지혜가 있어서 이 일을 깨달을 만한 자가 누구며. 자, 뭐가 있어야 되느냐? 지혜가 있어요. 지혜가. 그래, 중보자는요, 희생하고, 기도하는 사람은 희생하고 새롭게 되어야 되고, 뭘 가지고 있어야 되냐? 지혜를 가지고 있어요. 지혜. 지혜는 뭡니까? 왜 하나님을 아는 거죠? 하나님을 아는 거죠. 그럼 우리가 지혜가 있다는 말은 뭘 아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뜻을 아는 거예요. 그럼 기도할 때 뭘 기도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뜻을 알고 기도하는 거예요. 내 뜻을 가지고 기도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지혜가 없으니까 자꾸 어리석은 소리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것, 그리스도를 아는 것으로 기도하지 않고 자기 생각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제가 오늘 새벽에도 말씀 나눌 때 얘기를 했는데, 제가 이 직분들 또 많이, 직임들을 많이 맡다 보니까 참 바빠요. 일주일 내내 뭐 하루도 틈이 없어요. 그런데 그 임원이나 이 직임들 많이 맡아서 여러 군데 가서 설교를 듣다 보니까 참 답답합니다. 답답해요. 설교를 참 잘하고 유창하게 하고 정말 교훈의 말들을 하고 어떻게 저렇게 유창하게 지혜롭게 말을 할까? 근데 그 뭐가 없냐? 참 지혜가 없는 거예요. 진짜 교훈의 말이야. 야, 어떻게 말을 저렇게 연결해서 저렇게 잘할 수 있을까? 여러분, 우리 안에 생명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겨자씨 같지만 반드시 자라나서 큰 나무가 될 것입니다. 뭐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맞는 소리 같죠?
맞는 소리 같죠? 겨자씨가 왜 겨자씨입니까? 왜 겨자씨가 있어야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까? 생명력이 있어야 됩니까? 생명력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그리스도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데, 그리스도에게 소망을 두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은 자, 그 얘기를 하는데 자꾸 우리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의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라갈 것입니다. 우리는 생명력을 가진 자입니다. 우리는 크게 자라서 큰 나무가 되고 많은 사람들이 와서 그 그늘에 깃들 것입니다. 그 얘기를 합니다. 참 유창하게 말도 잘해요. 나중에 끝날 때 딱 한마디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30분 더 설교하는데. 그럼 우리 속에 뭐 겨자씨를 갖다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 생명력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생명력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 지혜를 얘기하는 게 아니죠. 우리가 알고 깨닫고 머리가 좋은 그 지혜를 얘기하는 게 아니죠. 하나님 아는 지혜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는 그 지혜요. 지혜가 있어서 이 일을 깨달을 만한 자가 누구며 여호와의 입의 말씀을 받아서 선포할 자가 누구인고, 여호와의 말씀을 깨달을 자가 누구냐? 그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선포할 자, 외칠 자가 누구냐? 이 땅이 어찌하여 멸망하여 방자같이 불타서 지나가는 자가 없게 되었느냐? 왜 멸망하느냐? 왜 지나는 자가 없게 되느냐? 거기 지혜자가 없다는 거예요. 바른 말씀을 선포할 자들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중보를 하고 다른 영혼을 기도하면 뭐하냐? 기도하면 뭐하냐고요? 이게 바른 말 선포하라잖아요. 선포를 하지 않으면 깨달으면 뭐하냐는 거예요. 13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그들이 내가 그들의 앞에 세운 나의 율법을 버리고 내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했습니다. 순종하지도 않고 행하지도 않는다. 그러면 지혜자는 어떻게 한다? 지혜자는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순종하고 그 말씀을 행한다. 그런 지혜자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 지혜에 대해서 계속 얘기해요. 17절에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잘 생각하고 곡하는 부녀를 불러오며 또 사람을 보내 지혜로운 부녀를 불러오되 했습니다. 부녀를 불러오는데 곡하는 자가 뭐냐면 이게 통곡하고 울어야 되는데 울 사람이 없으니까 대신 울어주는 사람 얘기하는 거죠. 그럼 우리를 위해서 대신 울어줄 자가 뭡니까? 하나님 말씀을 아는 자죠. 그럼 우리는 다른 영혼을 위해서 울어줄 자. 어떻게 웁니까? 그 영혼이 하나님 알지 못하는 게 안타깝죠. 우리는 아니까.
하윤이가 초등학교 갔다. 애들 보니까 예수도 모르고 하나님도 모르고 자기들 마음대로 싸우고 지지고 볶고 욕하고 수업 시간에 돌아다니고 그걸 보면 어떻게 해? 하윤이 어떻노 마음이? 어? 속상하지? 어? 안타깝지? 슬프잖아. 그 영혼들 볼 때 슬프고 안타깝죠. 왜? 나는 예수님 아는데 저들은 예수님 알지 못하고 하나님도 알지 못하고 자기들 뭐 마음대로 사는구나. 그럼 누가 그들 위해서 울고 기도할 거냐? 아는 사람들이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제가 처음 얘기했죠. 제가 여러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한다고요. 왜요? 제가 아니까, 제가 보니까, 제가 보여지니까, 하나님 보여주시니까 그 눈물로 기도하고 중보하는 거예요. 하다못해 여러분이 여러분 자녀들 키우면 이 애가 왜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하는지, 자기 하고 싶은 게 있어서 이렇게 행동하는구나, 이거 알잖아요. 그러면 이것을 위해서 이 아이가 그렇게 가지 않도록, 이 잘못된 길을 선택하지 않도록, 자기 하고 싶은 길로 가지 않도록 누가 기도할 거냐? 그 애가 잘 몰라요. 누가 이 바른 말을 선포하고 이것을 위해서 기도할 거냐? 그게 지혜로운 분이에요. 이 영혼들 위해서, 이 아이를 위해서, 내가 보는 영혼들, 내가 알고 있는 이 생명들 위해서 아는 자가, 깨달은 자가 울면서 눈물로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지혜는 뭡니까? 하나님 아는 지혜. 말씀 맺겠습니다. 23절에 한 번 더 보시면 계속해서 지혜에 대해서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왜 자랑하지 말라 하느냐? 우리가 하나님 아는 지혜를 그 하나님 주신 건데 우리가 자랑, 내가 얼마나 똑똑하냐, 내가 하나님 안다, 그렇게 자랑하면 이게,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께서 내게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 알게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 은혜입니다 하는 것과 내가 얼마나 똑똑한 자냐, 내가 하나님 안다, 이게 같은 지혜 같아요? 다르죠? 하나는 자기를 자랑하고 하나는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같은 말을 쓰고 있고 같은 단어를 구성했지만 순서가 다른 거죠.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하나님의 은혜로 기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는 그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근데 자꾸 뭐합니까? 자기는 자랑하는 거예요. 자기가 대단하다, 자기가 용사다, 내가 이만큼 깨달았다, 이만큼 알고 있다. 그런데 사실은 이 구장을 통해서 깨달은 자는 뭐합니까? 오히려 백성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고, 깨달은 자는 오히려 무릎을 꿇고 백성들을 위해 희생하고.
이 백성을 살리고자 자기를 새롭게 하고 자기를 깨끗하게 하고 그러한 중보자로 서게 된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참된 중보자와 참된 지혜자로 서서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자기를 정결케 하고 하나님의 이 바른 말씀을 똑바로 선포할 수 있는 그 백성을 위해서 우는 자도 지혜로운 부녀가 필요하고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바르게 가르칠 자가 필요하다 했어요. 그 중보자는 뭐하냐? 기도만 하고 입 다물고 있는 것이 아니고 바른 말을 선포하고 가르치고 오늘 이 시대의 중보자들로, 이 시대의 지혜자들로, 이 시대의 많은 영혼을 위한 희생자들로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